지난주에 벽지 작업하기로 해서 벽지를 준비했고요. 이삿날은 짜장면이죠.
<laughs> 오글거리잖아.
Hi 브라더스.
Hi brothers.
저번주에 도배하기로 해서 벽지 준비했고요. 오늘은 짜장면 먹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짜장면 먹고 후식으로 커피를 한번 먹어볼 건데 핸드드립 커피를 꼭 준비해준다고 했는데 어떤 거를 준비했을지 같이 한번 보는 걸로 이따 밥 먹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 벽지 하기로 했는데
나 솔직히 막막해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짜 모르겠어.
일단 열어보자. 어, 이거 무겁다 이거.
너무 색은 괜찮은 거 샀네. 어, 시공요령.
음, 설명서 가장 중요한 거.
우리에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.
어.
한번 읽고 있어봐. 의자를 치워야겠어.
여기 뒤에 물을 뿌리고.
여기에? 아, 이게 이 풀이 붙어있는 거야?
어. 음.
어떻게 그래? 이거 일도 아무렇, 아무것도 없거든?
똑같아. 그냥 벽지랑 똑같아.
봐봐. 여기 풀이 붙어있대. 사기 아니야 이거?
이제 진짜 어떻게 하냐? 너 막막해. 너 거기 일단 물 담아봐.
<laughs> 그럼 너 쓰면 돼?
어, 나 손 들고 있어.
아니, 그래, 일단 뜯고 보자. 아, 몰라. 뜯어.
나 혼란스러워.
아, 이게 또 뭐라고 는다.
아씨. 어, 잡아. 내, 내, 내 밑으로 내려갈게. 잡아. 야, 생각보다 한 줄 내려오니까 반은 쓴 거 써버리는 거 같은데?
됐어, 됐어.
어, 얘 빡세다.
<laughs> 어디서 났어? 그 물, 물총 어디서 났어?
여기서 뿌려?
응. 뭘 나한테 물어봐. 너랑 나랑 똑같은 무지의 상태야.
야, 근데 이거 진짜 잘 퍼진다.
미끌미끌해. 얘는 이렇게 지금 이거잖아.
딱딱한데?
봐봐, 이렇게.
그렇네.
벽지 작업 한창 하고 있는데 우리가 시킨 중국집 음식이 와서 세팅했는데 신기한 건 이거. 서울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만원짜리 일 인 세트. 짜장면, 여기 짬뽕, 볶음밥. 마파두부밥은 괜찮은 것 같아. 옆 가게인데 탕수육 전문 맛집. 여기 탕수육. 소스는 두 개, 칠리, 하나는 갈릭. 탕수육에 김말이까지.
이건 산 거야, 주신 거야?
이거는 비밀이야. 이천 원.
먹자.
오늘 진짜 이사 온 것처럼 벽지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데
체력이 바닥이 났어.
중국 음식까지 시키니까 진짜 오늘 처음 이사 온 느낌으로 한번 먹어봅시다. 우리가 탕수육 먼저 먹어보자. 맛집이라고 하니까 난 칠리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. 짜잔.
그럼 난 마늘.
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맛? 갈릭 어때요?
마늘 맛있어. 마늘 맛이 엄청 세.
이제 중국 음식 한번 먹어볼까? 마파두부밥. 그냥, 그냥 일반 중국집에서 파는 마파두부 맛. 그 맛.
평, 평타?
응, 그 맛, 그 맛.
음.
찍기도 <laughs> 미안하다, 야.
왜 이렇게 떡져 있어, 이거?
그러니까.
오다가 오래 걸려서 그런가 봐. 추워서. 이거 잡채 맞아? 이거? <laughs> 고무 같은데?
그냥 짜장면 맛이야. <laughs> 응, 아, 똑같아.
내가 봤을 때 다 거기서 거, 그냥 그냥 적당한 음. 맛인 걸로.
불었어.
아니 먹다 보니까 화가 나서 다 시켜서 얘기하는데, 그거 먼저 내가 넣고 먹었잖아. 마파두부가 메인이 뭐야? 두부.
두부지.
두부가 제일 맛이 없어. 두부가 너무 퍽퍽하고 그 다음에 모양도 지 마음대로고 간이 하나도 안 배었고, 내가 아까 잡채밥도 그냥 그렇다고 했는데 얘도 간이 하나도 안 배어있어. 아, 이 탕수육이랑 이 중국집이랑 같은 곳이라고 오해하면 안 되고, 어, 얘는 다른 거니까 중국집은 진짜 아웃. 나 돈 받아도 안 먹을래. 저희는 밥을 먹었으니까 디저트로 커피를 저희끼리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를 또 이렇게 맨날 갈아야 돼. 이게 할 때마다 일이야 이게.
그래도 커피 마실 수 있잖아, 이제.
아, 좋긴 한데 아, 맛도 있으니까 뭐 인정.
누가 핸드드립 커피 먹고 싶다고 했냐?
난 이렇게 핸, 이 핸드로 드립을 칠지 몰랐지. 리뷰, 리뷰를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요, 요 정도로 갈린다.
됐어? 음, 아 깔끔하게 갈렸다 이거.
어, 맞네.
나만 믿어.
아, 그거 근데 물 양을 적당히 해야 된대.
재료가 좋으면 커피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잘 물을 못 따르는데 얘는. 와, 어디 우리 박비서가 타준 커피 한 잔 먹어볼까?
마셔봐. 더.
그거 원액이야. 그거 에스프레소야.
오, 아는 척 오지고. <clears throat> 맛있어, 맛있어. 난 너무 좋아. 한번 쳐. 고생했어 이거 진짜.
봐봐, 어때?
잘했지, 이 정도면 진짜.
저희가 오늘 하기로 했던 벽지 세팅 여기까지 지금 완벽히는 아닌데 뭐 처음 치고는 제 생각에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여기 중간중간에 뱀이 기어다니고 있어.
그런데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. 저희 집에 머물고 있는.
오늘부터 같이 살기로 한 뱀입니다.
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서 아내가 일어나 있어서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전체에 있는 집을 다 마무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 이쪽으로 보시면
좀 더 오른쪽으로 보시면
죄송합니다. 저희가.
처참한 현장입니다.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처음에 요거 할 때까지만 해도 오늘 안에 이게 다 끝날 줄 알았어.
그치.
근데 하다 보니까 안 끝나.
아니 야, 동영상으로 보던 거랑 다르네 이게.
그리고 우리가 그 리뷰도 가끔 하잖아. 병맛이긴 하지만.
그치, 리뷰하지.
어. 근데 내가 다른 채널들 리뷰하는 채널들 보면은 뒤에 나오는 배경이나 또 이렇게 물 제품들 보여줄 때 나오는 그런 책상 이런 게 되게 좀 예쁘더라고.
배경 깔끔하게 돼 있지.
음. 리뷰 찍을 때 나올 그런 배경들을 꾸미고 싶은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합의해서 하지 말고 각자 준비해오자.
어떻게 알지?
음.
어, 어떻게 할지 각자 생각해서 각자 사와.
음, 괜찮네.
그러면 한 명은 책상을 맡고 한 명이 뒤에 배경을 맡아서 그런 것도 하지 말고.
그러, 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 역할 분담을 하지 말고 셋 다 책상만 준비하면은 <laughs> 책상 세 개 되는 거고,
아, 그치.
음, 아 그래 그러면은
각자 이제 리뷰 때 나올 그런 배경이나 도구들 같은 거를 이제 발전시킬 수 있는 거 각자 알아서 하나씩 준비해보자.
어, 좋아, 좋아.
좋다.
음.